어디 들어와. 들어와. 이제 들어와. 반갑습니다. 이틈입니다. 네, 오늘은 애플 소식들을 들고 왔는데요. 첫 번째 소식은 아이폰 십이 에스 소식입니다. 아이폰 십삼으로 출시가 예상되었지만 올해에는 아이폰 십이 에스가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요. 사진을 보시면 Always on Display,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그리고 In Display Touch 아이디, Power Drop이라고 기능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번 아이폰 십이 에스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기능들입니다. 삼성의 기능들이 아이폰에 하나 둘씩 들어가는 모습이네요. 현재 갤럭시에 탑재되어 있는 네 가지 기술들이 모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에만 탑재되어 있는 Sensor Shift 오아이에스가 전체 라인업에 확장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Sensor Shift 오아이에스 부품을 엘지 이노텍이 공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아이폰 에스이 플러스 소식입니다. 아이폰 텐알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아이폰 에스이 플러스는 육 점 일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에 애플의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셋이 들어가고 후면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 전면 카메라는 칠백만 화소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요. 여섯 가지 인물 조명 효과 오아이에스 들어가고 스마트 에이치디알 쓰리, 아이피 육십칠 등급 방수, 컬러는 아이폰 에스이 투와 같이 검정, 빨강, 흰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사이드 전원 버튼에 터치 아이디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가격은 사백구십구 달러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투가 삼백구십구 달러로 출시해서 한국에는 오십오만 원에 출시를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가격은 아이폰 에스이 투보다 비싸질 것으로 보이고요. 예상 가격은 육십만 원대 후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 개인적인 바람은 이번에 색깔이 다섯 가지 정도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아이패드 미니 식스 소식인데요. 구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에 베젤이 상당히 얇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후면 싱글 카메라고 전원 버튼에 터치 아이디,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punch hole 카메라로 되어 있는데 과연 애플이 punch hole 카메라를 넣을지는 아직까진 의문입니다. 만약 아이패드 미니 식스가 이렇게 나와준다면 저는 바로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아이폰 십이 프로와 크기 비교 사진입니다.
충전 포트는 제발 C타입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애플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하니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이렇게 싹싹 빌게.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자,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어?